언닌 좀 어때? 컨디션 괜찮아?
모르겠다. 몸과 마음이 다 지친 것 같아서 걱정이야.
항암 치료 시작도 하기 전에 그럼 어떡해. 앞으로가 더 힘들 텐데.
누가 아니래니. 감당도 못할 거 여름이 아빠랑은 왜 헤어져선.
할머니, 좋았어요.
아이고, 어서 와, 여름이. 어, 어서 와요.
안녕하셨어요?
어,
안녕하세요.
고마워요. 여름이 데려다줘서.
별 말씀을요. 저 어머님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 금지야, 여름이 좀 데리고 올라가.
어, 네. 가세요.
응, 앉아요.
네.
어, 말해봐요.
저 여름이 데리고 미국 가겠습니다. 호적 정리하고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한두 달쯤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여름이는 지금처럼 금희 씨랑 어머님, 아버님이 좀 맡아주십시오.
한두 달이요?
여름이도 받아들이고 준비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요.
알았어요. 그럴게요.
가게도 곧 정리될 것 같아요. 금희 씨가 저 때문에 불편할 일도 없을 겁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